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나가려고 준비를 한 상태고, 오늘은 어디 갈 거냐면 신랑이 퇴근 시간에 맞춰가지고 사우스코스트 플라자라 그래서 얼바인 이쪽에서 엄청 큰 쇼핑몰이 있어요. 여기에서 제 생일 선물을 고르러 갑니다. 이제 제 생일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신랑이가 선물을 사준다 그랬는데 뭘 살지 고민하다가 신발을 좀 보기로 했어요. 신랑이가 그전부터 구찌의 조르단이라 그래서 아마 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금 그런 스타일의 신발이 하나 있기도 있어요, 이분이. 로로피아나. 로로피아나를 옛날에 사줬어가지고 그거를 신고는 있는데 제가 잘 신는 신발이 아니거든요. 아무래도 여기 살면서 가장 많이 신는 게 이제 슬리퍼고, 또 내가 제가 옛날에 진짜 안 신었던 운동화고, 운동화 진짜 안 신고 맨날 항상 힐만 신었었다가 저는 조르단보다도 더 유용하게 신을 수 있는 게 완전 슬리퍼 형태로 된 에르메스의 오란이라는 신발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신어보고자 가려고 합니다. 서론이 길었죠? 이렇게 생긴 신발이에요, 오란이. 이걸로 컬러가 삼십구 가지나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많습니다. 저는 이 색깔을 지금 보러 가고 있고요. 이거는 육백삼십 불 정도 하는데 뭐 tax 붙이고 하면은 뭐 한 칠십오만 원, 팔십만 원 하나로 그 정도 되겠죠? 오빠가 말해준 그 조르단이라는 거는 팔백삼십 불 이렇게. 이것도 예쁘죠? 오빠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자꾸 로로피아나도 그렇고 이런 거 사주려고 하는데 이거는 예쁘긴 하지만 잘 안 신게 될 것 같아요. 자주는 안 신을 것 같아요. 프린스타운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칠백구십 불이나 했나? 이 슬리퍼는 한 칠백구십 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뒤꿈치 없는 거. 왠지 오란을 살 것 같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는 진짜 힐만 샀는데 이제 슬리퍼 위주로 사고 싶어요. 좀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거. 너무 웃겼던 게 그거예요. 에르메스 가겠다고 했더니 막 그거 예약을 받은대요. 전화를 아무래도 안 받는 거예요. 구찌 이런 데는 예약은 안 받거든요, 지금. 근데 코로나니까 예약을 받는 거는 알겠는데 예약해서 손님이 두 명밖에 못 들어가는데 제가 가려고 하는 시간에 다른 손님이 한 명 있고 한 명만 들어올 수 있대요. 근데 그러면은 저랑 오빠랑 같이 갈 건데 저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신어본 사람이 저니까. 그래서 아, 우리 부부 다 같이 들어가면 안 되냐 그랬더니 손님은 딱 두 명만 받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뭐 다른 시간대에 하면 좋겠는데 요즘 시-, 오빠가 시간이 안 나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래도 예약한 거 있으니까 가자 이렇게 해서 가기는 가는데 모르겠어요. 뭔가 생일 선물 받는 건데 저 혼자 신어보고 <laughs> 저 혼자 결정하고 와야 되니까. 오늘은 어떻게 입고 가냐면 그냥 엄청 편하게 그냥 니트에다가 신발 신어볼 거니까 제일 편안한 스타일로 무난한 착장을 하고 가야지 이제 신발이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알 수 있죠. 이렇게 그냥 무난하게 입을 거고, 이거는 한국에서 옛날부터 가지고 있던 건데 쿠에서 산 건데 정말 많이 입었죠. 오래 입은 시-, 코트예요. 이렇게 편안하게 걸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녀오려고 합니다. 양말은 슬리퍼 신을 거라 신지 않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에르메스. 음, 이게 좀 작은 거지, 나한테.
어, 작은 거야. 이게 이백삼십오인가 그런 거야.
이게 바지? 예. <laughs> 우리 신랑이가 사줘. <laughs> 에르메스다.
저기 에르메스 킴?
에르메스킴이에요.
에르메스 킴?
<laughs> 쑥스럽다.
예쁘네, 에르메스 킴.
고마워.
이제 에르메스만 사줘야 되는구나.
어, 에르메스 밑으로 사주지 마.
그래서 사실 고민했거든. 에르메스 가지 말까. <laughs>
안 돼. 성공적인 쇼핑을 마치고 돌아갑니다. 짠. 우. 노태균 씨 큰 돈 쓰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예쁘게 신으세요, 에르메스 킴.
네. 다음 에르메스도 기대할게요.
마지막이에요, 에르메스 킴.
그럴 리가요.
네, 그럴 리가예요.
음. 에르메스다.
Entrance 아니야? 에르메스 아니고 entrance 같은데.
Entrance인가? Entrance no.
Entrance 여기는 에르메스 킴이고 난 entrance 킴이야.
밥은 쌀밥 해줄까?
그래.
이거 먹을래? 아니면은 뭐 이거 먹을 거야?
그래, 이거 먹자.
태균이를 위한 맞춤 쌀밥. 코스트코에서 사온 양념갈비. 이거 코스트코에서 사온 shrimp랑 홀푸드에서 코코넛 shrimp라고 이렇게 판매되는 게 있는데 이것도 맛있어요. 근데 코코넛 향이 생각보다 엄청 강해가지고 코코넛을 싫어하시면은 드시면 안 돼요.
전 좋아합니다.
이거 그렇습니까?
네.
이거 칠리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뭔가 코코넛 향이 엄청 강하다. 그것은 있습니다. 자기가 까가지고 절약해주면 되겠다.
음.
고마워. 이렇게 하면 한 몇 센트 아낄 수 있어.
좋다.
좋지?
음, 유용한 터득했어.
아, 유령도 됐어. <laughs> 대단하네. 근데 태균씨, 마늘 까기 잘 돼 가시나요?
아니, 이거 왜 파는 거야? 아니, 아니, 진- 근데 진짜 궁금해서 이거 왜 파는 거야? 아니, 이거 뭐 어떻게 먹으라고?
자기
아니 진짜 이거 왜 파는 거야? 아, 누가 요즘 마늘 이렇게 먹어?
마늘 준비됐어?
어, 됐어.
오, 엄청나네. 이만큼 쓸게.
응.
고마워.
응.
한 번 먹을 거 나왔다.
응. 고생에 비해 별로 나오는 게 없네.
코스트코에서 산 골미아 에어프라이고요. 예열. 노태균 씨 에어프라이 담당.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음.
맛있겠는데? 오, 맛있겠다. 양파도 들어있던 거야? 맛있는데?
음, 맛있지?
음.
김치 잘 익었어. 먹어봐. 밥을 먹어도 뭔가 좀 출출하면은 이거 먹어요. 이거 뭔지 아시죠? 콘프로스트 아니고 이거 후르츠링? 갑자기 땡겨서 사오게 된 건데 색감도 너무 예쁘죠? 저희 그냥 이렇게 따라 먹을 때는 whole milk 안 먹고 reduce fat milk 먹거든요. 약간 지방 줄인 우유예요. 음. 짠. 여러분, 제가 생일 선물로 오빠한테 에르메스 슬리퍼를 받지 않았겠습니까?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짠! 이거는 그냥 구매 영수증이죠. 이렇게 슬리퍼 두 개. 안에 열어보면 제가 구매한 슬리퍼는 에르메스 오란입니다. 예쁘죠?
저는 이 브라운 색깔 구매했고요. 가서 여러 가지 색깔 신어봤는데 제가 에르메스 슬리퍼 처음 사는 거니까 그냥 뭐 이렇게 쨍한 오렌지색도 있었는데 고민하다가 그냥 이 브라운 색깔로 했어요. 무난하게. 처음 살 때는 무조건 클래식한 색깔이 좋잖아요. 그래서 뒤에는 이렇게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이백사십오, 뭐 앞날이 조금 뾰족한 구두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 이렇게 신는 큰 발인데 삼십팔 반 구매하니까 딱 맞았어요. 또 다른 택배가 왔는데 이거는 아마 제가 옷을 시킨 게 온 것 같아요. 짠! 띠어리입니다. 저는 공홈에서 주문했고요. 민소매 형태로 나온 드레스, 이거, 이 셔츠 한번 입어볼게요. 네이비 색깔의 민소매 원피스고요. 기장이 좀 길어요. 이렇게 밑에까지 끌리는 거고 저한테는 발목까지 딱 올 것 같더라고요. 짠! 셔츠 원피스랑 신발은 에르메스 오란 신었거든요. 여기 빛이 반사돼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어때요? 이 원피스가 민소매가 이렇게 어깨 라인에 깔끔하게 떨어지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것도 마음에 들고, 여기 단추가 이렇게 짜르르 밑에까지 있어요. 그리고 허리에 이렇게 조일 수 있는 벨트가 하나 있고요. 치마는 좀 긴 편이어가지고 제가 육십칠인데 여기 발목 밑에까지 내려오거든요. 복숭아뼈 밑에까지 내려오는 기장이어서 이거는 한 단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오란이 이렇게 치마랑도 잘 어울리고 바지랑도 매칭하기가 쉬워서 좋은 것 같아요. 오렌지색 스트라이프 셔츠예요. 이거 약간 박시하게 나와가지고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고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여러분, 이게 두 번째 셔츠예요. 보이시나요? 엄청 박시하죠, 생각보다. 모델은 되게 키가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입으니까 여기 허벅지 가장 위에 부분까지 있고 옆모습은 괜찮은데 앞모습이 조금 너무 부하니까 다른 걸로 갈아입어봐야겠어요.
뭔가 조금 애매한 감이 있는 듯 괜찮은 듯 한 것 같아요. 그래도 동네 나갈 때 그냥 편하게 입는 셔츠 정도로 생각하면은 세일도 했으니까 잘 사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일이 지금 너무 밝은 거여가지고 빛을 못 발하고 있는데 신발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홈페이지에 이게 블루 컬러가 있었는데 그거는 품절 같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사이즈가 전 사이즈 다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고가의 브랜드들 있잖아요. 띠어리라던가 빈스, 클럽 모나코, 뭐 가니, 이자벨 마랑 뭐 이러한 브랜드들이 전년도에 팔지 못했던 상품이라던가 뭐 겨울 상품, 막바지 final sale을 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때 지금 정도에 온라인을 많이 뒤져보시면은 할인이 거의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막 이렇게까지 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그 시즌을 이용해서 사게 된 거죠. <laughs> 그래서 아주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습니다. 초스피드, 후르츠, 후르츠 끝! 여기 약속 있어서 오랜만에 밖에 나왔는데 바람이 너무 불고 추워가지고 집에 들어가려고요. 여기 오늘 만난 언니가 한국에서 제가 부탁했던 이 소포도 갖다 줬어요. <laughs> 집으로 갑니다. 지금 여섯 시 사 분이고요. 약속 갔다가 집에 와서 이제 뭐 먹어야 돼요. 뭘 먹지?
The more you know who you are and what you want, the less you let things affect.
저녁을 먹으면서 유튜브 편집을 할 계획이에요. 정했다. 짜잔! 야채찐빵. 이거 어제 부에나팍 한남체인 가서 사온 거거든요. 음, 네 개밖에 안 들었어. 예쁜 걸로 먹어야지. 예쁜 찐빵으로.
아, 뜨거워. 이렇게 생겼어요. 음, 맛있다. 음. 음. 여기서 잠옷 하나 샀어요. 그냥 검은 색깔 셔츠 원피스. 에이솝. 손세정제 두 개.
바뀌었나봐.
어?
바뀌었나봐.
아, 진짜? 저희는 뉴포트 비치 와가지고 <laughs> 발음이 왜 이러지?
바람이 왜 그래?
뉴포트 비치. <laughs> 저희 뉴포트 비치 와가지고 에이솝 가서 핸드 워시도 사고 또 제 잠옷도 사고 그러고 이제 돌아가요.
세련됐네.
오늘 일요일이니까 코스트코도 가고 한인마트 장도 보고 할 거예요. 원래 잠옷을 살 생각이 없었지만 자, 신랑이가 자꾸 들어가 보라고 신랑이가 사라 그래가지고 자꾸 삶의 질을 높여주잖아요. 잠옷은.
그렇지.
응.
모달.
응, 모달로다가 모달 소재가 몸에 착 감기면서 아주 입은 듯 안 입은 듯 살랑살랑 보드랍고 잠이 솔솔 오게 하는 그런 소재랍니다. 그죠?
그렇죠. 생일날 오면 또 할인해준다.
아, 생일날 오면은 또 오늘 또 가입했더니 십 퍼센트 할인해줬는데 친절한 언니가 생일날 오면은 이십 퍼센트 할인해준다고 당일날 오라 그랬지?
당일날.
응.
갔다 와, 자기야. 아니면 네가 그냥 오늘 사주든지.
아, 니, <laughs> 맞아. 아니면 네가 오늘 그냥 사주던지. 그러면서 이렇게 요상한 눈빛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갔어요.
약간 오늘 사라고.
응. 안녕하세요. 저 어저께 신랑이랑 쇼핑 갔다 왔잖아요, 뉴포트로. 그래서 언박싱 할 게 생겼으니까 이 파자마랑 이 에이솝 언박싱 해볼게요. 짠!
이게 따로 선물 포장도 없고 그냥 다 똑같이 일괄적으로 이 파우치에 담아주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이 핸드 워시는 엄청 유명하죠. 저도 이게 친구 선물로만 한 두 번, 세 번 정도 선물해보고 제가 직접 사본 거는 처음인데 십육 점 구 온즈 오백 밀리리터 들었고요. 삼십구 불 주고 구매했어요. 이게 두 가지 향이 나오는데 지금 이거는 Resurrection. 근데 이거는 조금 더 시트러스하고 가장 많이 쓰는 무난한 제품이고 Reverence가 우드한 향이 난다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매장에서 향을 못 맡게 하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저는 가장 유명한 이 향으로 구매했습니다. 저렴한 제품은 아니잖아요. 이 케이스가 예쁘다 보니까 여기 안에 리필해서 쓸 수도 있어서 화장실에 딱 놨을 때 인테리어도 되고 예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는 이 핸드크림이고요. 요것도 핸드크림이 두 가지 종류로 나왔어요. 이 색깔하고 다른 색깔이 하나 있었는데 이게 똑같이 이 시트러스 향이고 또 하나가 우드한 향이라 그래요. 그건 좀 무거운 향, 이건 좀 가벼운 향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노란빛은 좀 가볍게 발리는 제형이에요. 이게 오히려 저는 조말론보다 더 좋더라고요. 향도 산뜻하고 발림성도 좋고 제 피부 타입에 좀 잘 맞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서 요거 앞으로 계속 사용해보려고요. 또 하나는 파자마입니다. 제가 파자마 사려고 되게 많이 찾아봤었는데 그렇게 없더니 뉴포트 비치 갔더니 언제나 지나가면서 봤던 파자마 언더웨어 브랜드가 있었어요. 거기 들어갔다가 구매하게 된 제품이에요. 직원분도 너무 친절해가지고 아주 기분 좋게 쇼핑하고 나왔어요. 짜잔! 어때요? 예쁘지 않아요? 가서 입어볼 수 있었는데 저는 입어보니까 스몰보다 엑스스몰이 좀 더 잘 맞아가지고 엑스스몰로 구매를 했고요. 금액은 팔십구 불. 블랙으로 샀어요. 다양한 스타일과 다양한 색상이 있었는데 입어보니까 저는 이게 좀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긴팔 원피스 형태의 파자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모달 소재라서 굉장히 부들부들거리고 기장은 한 무릎 이 정도까지 오는 기장이고요. 요즘에 바지보다 이렇게 셔츠로 된 잠옷이 더 편하더라고요. 허리가 조이지 않아서. 이런 디테일도 예쁘게 돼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오.
인기 엄마 아니죠.
음.